안녕하세요. 오늘은 기유일주를 정리해 보겠습니다. 천간의 기토, 지지의 유금으로 이루어진 기유일주는 기토에게 유금이 식신이고 십이운성은 장생입니다. 지장간에는 경금 상관과 신금 식신이 있습니다. 기유일주는 안정적이고 보수적입니다. 생각하고 연구하고 탐구하는 성향이 있습니다. 공부와는 상관없이 어느 한 군데 꽂혀서 집요하게 들어가는 탐구심이 있습니다. 장생이므로 두뇌가 총명하고 배우고자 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기유일주는 가르치고 표현하는 능력은 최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민하고 신경질적인 면이 있고 자신의 생각에 반대하면 속으로 상처받고 크게 서운해합니다. 융통성이 적고 적극성이 부족합니다. 기유일주가 대중 앞에 공개적으로 드러날 때 문제가 발생할 가능성이 큽니다. 자기의 의지와 상관없이 구설수에 휘말린다든지 필요 이상의 높은 평가 또는 가혹한 평가를 받는다든지 하는 극단성을 오가게 됩니다. 기유가 살짝 숨어서 자기의 일에 집중할 때는 엄청난 포텐셜을 발휘합니다. 유금다운 굉장히 집요한 문제의식을 가지고 파고드는 힘이 있습니다. 다음은 연애공략법입니다. 기토는 병화를 좋아합니다. 병화는 촉촉한 땅을 완전히 밝혀주고 따뜻하게 해서 생명이 자라나게 해줍니다. 기유일주를 대할 때는 병화처럼 포용력 있게 다가가는 것이 좋겠습니다. 기유남자는 지금 하는 일과는 상관없이 어디에 꽂혀있나를 잘 살펴봐야 합니다. 자기가 먼저 얘기하지는 않으니 잘 지켜봐야 하고 거기에 관심을 가져줘야 합니다. 그리고 친밀한 관계가 되어 기유남자가 자신의 이야기를 시작한다면 잘 들어주면 됩니다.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한 기유남자는 당신에게서 헤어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까탈과 의심이 많아서 그 단계까지 가기가 쉽진 않습니다. 기유여자는 굉장히 섬세합니다. 그래서 눈에 보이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는 마음으로 주변을 파악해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기유여자는 갑목이나 을목이 자기 짝이기 때문에 듬직해 보이고 남들이 보기에도 은근히 멋져 보여야 합니다. 오늘은 기유일주를 정리해봤습니다. 여기까지 수지댁이었습니다.